오늘은 최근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히포 프로토콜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차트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대한 객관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히포 프로토콜은 현재 육십사 점 육 원 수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입니다. 고가는 육십팔 점 일 원, 저가는 육십사 점 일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삼천만 달하며 원화 기준 거래대금은 약 십구억입니다. 이 차트를 보면 최근 몇 달간의 흐름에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 비교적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가격이 일시적으로 구십오 원 부근까지 급등한 구간이 있었죠. 하지만 이후 단기적인 조정이 이어지면서 다시 육십에서 칠십 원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또한 급등기엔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나 이후 점차 안정세를 찾는 양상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저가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점에서 매도 압력은 어느 정도 소화되었고 하단 지지선이 형성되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히포 프로토콜의 이런 흐름엔 몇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근 블록체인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다시 디파이, 즉 디파이와 탈중앙화, 인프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히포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데이터 전송 프로토콜을 지향하고 있으며 최근엔 IoT 기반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와의 연계 가능성, 그리고 DID, 즉 분산 신원 인증 분야에서도 기술 협력이 진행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특히 국내 일부 스타트업들과의 협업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시장의 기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진행된 히포 프로토콜의 거버넌스 제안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은 것도 주가에 영향을 준 요인 중 하나입니다. 해당 제안은 프로토콜 수수료 구조를 조정하고 유동성 제공자에 대한 보상 구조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 보유자 중심의 구조 전환이 기대되며 일부 고래 지갑들의 스테이킹 참여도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외에도 글로벌 시장에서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규제 완화 기대감, 그리고 일부 대형 거래소에서의 상장 루머가 다시 흘러나오고 있는 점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다만 이 부분은 아직 공식 발표가 없는 만큼 기대감 선반영에 따른 단기적인 변동성엔 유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향후 히포 프로토콜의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육십 원 초반대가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으며 상단 저항선은 칠십오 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약 외부 호재나 실질적인 파트너십 발표가 동반된다면 이 구간을 돌파하고 다시 구십 원대 이상으로 올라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 오십오 원 이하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므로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프로젝트 가치 측면에서 히포 프로토콜은 여전히 활용성에 대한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백서에서 제시한 기술 구현 계획이나 생태계 확장 전략이 아직 시장에서 충분히 실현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실제 사용 사례 확보와 지속적인 파트너십 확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단기 급등 후 다시 하락하는 패턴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히포 프로토콜은 단기적으로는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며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열려 있으나 중장기적인 상승세를 기대하려면 뚜렷한 펀더멘털 개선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투자 시엔 차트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의 개발 동향, 커뮤니티 반응, 시장 전반의 흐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 코인 시장 너무 빠르고 급변하죠? 어제까지 잘 오르던 코인이 오늘 폭락했어요. 다들 이 코인 들어갔다가 손절했다더라. 매일같이 듣는 이야기지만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뭐죠? 단순히 어디서 올라간다더라 하는 루머가 아니라 정량화된 데이터, 신뢰할 수 있는 분석, 그리고 실행 가능한 타점입니다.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기존 유튜브, 블로그, 정보방은 너무 느리고 불확실하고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 절차도 복잡합니다. 도대체 구조가 어찌 되어 있길래 이 정도 정보가 무료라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문자 한 통 딱 보내는 문자 하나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 정보가 실시간으로 도착하는 시스템, 이 시스템 직접 체험해 보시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함 열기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즉시 신청은 완료됩니다. 급등 종목 정보는 곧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시스템을 사용해보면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 메시지를 받으면 바로 추천 종목 정보가 도착하죠. 실제로 받게 되는 문자의 구성은 종목명부터 현재 권장 매수가, 권장 비중, 매도, 목표가, 손절 기준까지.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걸 사라가 아니라 진입 타점, 분할 매도 전략, 손절 라인까지 포함한 완전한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종목명 땡땡코인 얼마의 매수, 비중은 퍼센트 기준으로 알려드리며 목표가부터 손절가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이게 전부 문자로 도착합니다. 복잡한 설명 없이 단지 핵심만 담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이해하고 바로 실전 매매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속도가 생명이다. 급등 띄우고 싶어도 제이 차 진입 시그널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 타이밍을 잡기엔 빠르고 명확한 정보가 필요하죠. 문자 알림은 즉시 인식 가능하고 정보가 도착하면 거의 동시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필터링된 정보만 간결하게 제공. 하루 백 개 넘는 코인이 움직이지만 이 시스템은 그 중에서도 가성비 있고 타겟이 명확한 종목만 선별합니다. 단순한 희망 수준의 추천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기술 분석, 거래량, 차트 패턴, 세력 동선까지 분석한 종목입니다. 리스크 관리 기본 탑재. 대부분의 정보 시스템은 사기 권유만 한다고 비판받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손절 기준을 분명히 안내합니다. 손절 없는 투자는 곧 도박입니다. 이 시스템은 건강한 매매 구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절대적인 무료 시스템입니다. 가입비 없음, 유료방 전환 없음, 신용정보, 개인정보 요청 없습니다. 문자 하나만 보내면 완료됩니다. 이 이후에 후속 결제가 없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수익이나 성과가 나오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구조입니다.
이 시스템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정보를 만들어서 신뢰 확보, 사람들이 진짜로 유용하다면 그 믿음이 자연스럽게 커질 것이라는 확신, 즉 상업적인 구조보다 정직한 정보 공유가 핵심입니다. 코인 입문 일 개월 차인 분, 이미 투자 경험 이 년, 삼 년 이상인 분, 직장인, 자영업자, 프리랜서 등 자산 규모와 관계없이 참여 가능. 개인 매매 전략이 없어 혼자 매매하기 부담이신 분도, 손절 타점을 정하지 못해 물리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들도 모두 참여 가능하고 모두 실전 투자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절 기준 없던 투자였는데 기준 세워서 한결 안정감 있어요. 이런 피드백들이 속속 들어옵니다. 이건 단순 체험담이 아니라 실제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흐름이자 이 시스템이 제공하는 가치의 결과입니다. 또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는 언제 사야 하나, 어떤 코인이 움직이려 하나, 손절은 언제 해야 하나, 이 모든 질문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정보를 받고 실행하느냐 아니냐입니다. 정보는 절대적으로 빠른 사람의 손을 들어줍니다. 문자 한 통만으로 순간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보세요. 이게 여러분의 뿐만 아니라 곧 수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코인코리아 채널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실제 매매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꿀팁과 전략 분석 영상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